자, 이제부터는 어, 원점을 지나는 두 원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원점을 지나는 두 원 영, 영이죠. 다시 일반형 써놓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x제곱, y제곱, ax, by 플러스 c는 영이다. 자, 얘들아, 일반형은 언제 쓴다고? 세 점이 주어졌을 때입니다. 자, 어떻게 가느냐? 영, 영부터 차근차근히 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의 제곱, 영의 제곱, a 곱하기 영, b 곱하기 영, 플러스 c는 영이죠. 죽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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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서 c가 영이다라는 결론. 자, c 지금 바로 없애고 시작할게요. 자, 일의 제곱, 일의 제곱, a 곱하기 일, b 곱하기 일은 영. 여기에서 이 플러스 a 플러스 b는 영이 나오면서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이다. 자, 여기서 기억해야 되실 게 있어. 알았지? 자, 좌변에 뭐 놔야 돼요? 뭐? 좌변에. 좌변에 뭐 놓니, 얘들아? 응? 좌변에는 뭐 놔야 돼요? 미지수. 우변에는요? 숫자다. 자, 여기까지 되시겠어? 오케이. 자, 삼하고 마이너스 일 넣자. 자, 포기하지 마라. A 곱하기 삼, B 곱하기 마이너스 일은 영이죠. 자, 구 플러스 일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b는 영이고요. 그래서 삼 에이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십이더라. 자, 여기까지 이해됐어? 자, 달려. 자, 이거 연립방정식 둘이 더합니다. 얼마입니까? 사 에이는 마이너스 십이, a 얼마? 마이너스 삼이 될 거고요. 마이너스 삼을 여기다 다시 넣습니다. 자, 수식이 어떻게 되나 보세요. 마이너스 삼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이죠. 자, 맞아. 자, 마이너스 삼 집어넣어. 그럼 얼마야? 삼 마이너스 이니까 b 얼마? 자, 여기까지. 자, 그러니까 즉 답은 어떻게 완성을 하시면 되겠습니까? x제곱, y제곱, a는 마이너스 삼 엑스, b는 플러스 y는 영이다. 자, 삼오칠 번 문제는 이렇게 마무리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